우와, 우리 여기서 아주 잘
성령님은 내 친구.
하나, 어,
성령님은 내 친구.
유빈이 어디 갔나?
성령님과 함께해. 성령님만 의지해.
잘해요.
오, 필승! 주의 나팔로 난 전진하리. 할렐루야. 세상을 향하여 난 전진하리.
아,
One, two, three, four. 주의 나팔로 난 전진하리. 할렐루야. 세상 끝까지 난 전진하리. 난 믿음의 용사 성령님 함께 하시네. 난 사랑의 용사 주님만 찬양하리.
우리 성령이도
난 기도의 용사 하나님 동행하시네. 난 전도의 용사 오 필승 성령님.
김우영
주의 나팔로 난 전진하리. 할렐루야. 세상을 향하여 난 전진하리. One, two, three, four. 주의 나팔로 난 전진하리. 할렐루야. 세상 끝까지 난 전진하리.
나 혼자
난 믿음의 용사 성령님 함께 하시네. 난 사랑의 용사 주님만 찬양하리.
네,
난 기도의 용사 하나님 동행하시네.
엄마가 알고 가세요.
난 전도의 용사 오 필승 성령님.
이지유 맞아요? 네,
주의 나팔로 난 전진하리. 할렐루야. 세상을 향하여 난 전진하리. One, two, three, four. 주의 나팔로 난 전진하리. 할렐루야. 세상 끝까지 난 승리의 나팔로 난 전진하리.
혼자 가는 다음은
세상을 향하여 난 전진하리.
오, 소리 너무 커요. 네,
주의 나팔로 난 전진하리. 할렐루야. 세상 끝까지 난 성령님은 내 친구. 성령님은 내 친구.
네, 우리 이름표를 친구들 다 나왔나요?
성령님과 함께해. 성령님만 의지해.
너 줘봐, 줘봐, 줘. 빨리 할머니한테 빨리 가, 빨리. 그럼 이따가 안 시켜줄 거야. 빨리 가세요. 어. 우리 여기 애기들 누구죠? 엄마 빨리 데리고 가세요.
황금빛 천국은 하나님이 계셔요.
얘 먼저 하세요. 데리고 나와서 먼저 하세요.
반짝반짝 빛나는 가장 좋고 멋진 곳, 하나님과 영원히 행복하게 살아요.
어, 엄마랑 해봐. 지민아, 지민이 뭐냐? 빨리 와, 먼저 해봐.
Oh yes! 무지갯빛 천국은 예수님이 계셔요.
와, 좋겠다.
싱글벙글 왕자님과 공주님이 사는 곳, 예수님과 찬양하며 기쁘게 살아요.
다음 김상윤, 상윤이. 아, 내가 조금 했네요. 정지훈, 네, 지훈.
Oh yes!
이도훈, 이도훈, 옳지. 네. 또요.
황금빛 천국은 하나님이 계셔요. 반짝반짝 빛나는 가장 좋고 멋진 곳, 하나님과 영원히 행복하게 살아요.
김지훈, 왔어요?
Oh yes!
정재환, 아, 재환이 하세요.
무지갯빛 천국은 예수님이 계셔요. 싱글벙글 왕자님과 공주님이 사는 곳, 예수님과 찬양하며 기쁘게 살아요.
이창, 이창.
Oh yes! 일어나세요. 세상을 향해 전진해요. 이 세상을 변화시킬 말씀의 사람 힘내요. 삼 삼위일체 하나님 함께하며 힘을 주세요. 사 사탄의 방해도 이길 수 있어요. 오, 오 놀라워라 내 삶의 말씀의 열매가 가득가득. 오 놀라워라 내 삶의 말씀의 기적 가득가득. 일어나세요. 세상을 향해 전진해요. 이 세상을 변화시킬 말씀의 사람. 삼, 삼위일체 하나님 함께하며 힘을 주세요. 사, 사탄의 방해도 이길 수 있어요. 오, 오 놀라워라 내 삶의 말씀의 열매가 가득가득. 오 놀라워라 내 삶의 말씀의 기적 가득가득.
다
성령님 내게 다가와 항상 말씀하시네. 내가 너를 일으켜 세우리라. 너를 축복하리라. 성령님 다정한 음성 항상 들려주시네. 내가 내 안에 항상 거하리라. 너를 사용하리라. 주님 음성 항상 내 안에 밝은 빛이 되시네. 내가 너와 늘 함께하리라. 너를 도와주리라. 두려움에 구름 덮을 때 나의 방패 되시네. 그 사랑 안에 거하기 원하네. 내 손 잡아주시네. 성령님 내게 다가와 항상 말씀하시네. 내가 너를 일으켜 세우리라. 너를 축복하리라. 성령님 다정한 음성 항상 들려주시네. 내가 내 안에 항상 거하리라. 너를 사용하리라. 주님 음성 항상 내 안에 밝은 빛이 되시네.
누르면 부서져요. 이거 무슨 소리예요? 무슨 소리예요? 맞아요. 북소리예요. 그죠? 다음은 어떤 소리가 나나 들어보세요. 무슨 소리
무슨 소리일 것 같아요? 뭐 부르는 성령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따라 해보세요. 성령님 안녕하세요.
성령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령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우리 마음속에 성령님이 들어오면 우리가 사랑하는 마음이 생겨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면 성령님이 찾아오는 예쁜 친구들이 되세요. 안녕. 안녕. 세 번째 방으로 가세요.
가자, 빨리 가자, 또 가자.
세 번째다.
또, 또, 또 가자.
무슨 소리예요? 어, 딩동댕. 전국 노래장 할 때 딩동댕 소리 나죠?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어, 다, 다 왔는데.
무슨 소리예요? 아니.
바퀴 소리.
무슨 소리일까요?
바퀴 소리.
무슨 소리? 콩! 우와, 맞나 한번 볼까요? 짠! 이야, 콩이에요. 우리가 악기를 돈 주고 살 수도 있지만 이렇게 생수를 먹고 이렇게 콩을 담아서 뭐 읽는 소리예요?
어, 이거 있었어.
하나님 말씀.
동화책 읽는 소리일까요? 성경책 읽는 소리일까요?
성경책이요.
무슨 소리요? 네, 엄마 아빠가 우리한테 성경책을 읽어줄 때 우리 마음속에 누가 찾아오나 보세요. 독해요. 그럼 우리 친구들이 뭐라 그래요? 누구세요? 하죠? 하면 뭐라 그래요? 누구세요? 하죠? 네, 저는 성령님이에요. 어떻게 하면? 성령님 오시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어서 오세요 해야 되겠죠? 그죠? 네. 자, 선생님 따라 해보세요. 성령님 안녕하세요.
성령님 안녕하세요.
성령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사랑합니다.
네, 우리 마음속에 성령님이 들어오셔서 우리를 사랑하게 되면 우리도 사랑하는 마음이 생겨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친구들이랑 언니랑 오빠랑 사이좋게 지내는 착한 어린이가 된답니다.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성령님이 오셔서 우리 친구들이 모두 모두 착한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다 봤는데요.
어, 그랬어요? 네, 여기는 두 번째 방이었어요. 세 번째 방으로 가보세요. 안녕. 바이바이. 바이바이.
예은아! 자, 엘리베이터 쪽으로 가세요.
안 돼. 보지 말고. 뭐가 돼? 뭐 같아?
손 넣어서 한번 만져보자.
맞아. 네가 만진 거 이거 맞아? 어? 일로 와. 러시아가 하나밖에 없어요. 자, 우리들이 보지 않아도 이렇게 만져서 느끼고 하나님을 생각하니까 알 수 있죠? 우리 친구들이 보지 않아도 뭔지 이제 알아맞힐 수 있는데 이렇게 만져서 느낄 수 있는 것처럼 성령 하나님도 우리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세요. 알겠어요? 네. 자, 우리 그 다음 친구 해볼까요?
네.
뭐 같아? 뭐 같아? 뭐 같아요? 어, 잡아 뺐어. 빼면 안 되는 거야. 다시 한번 만져봐. 자, 이게 뭘까? 만져봐. 손만 집어넣고 만져봐. 뭐가 있나? 뭐 만져볼까? 뭐, 뭐인 것 같아? 어, 이거 뭐인 것 같아? 보지 말고 보지 말고. 어, 뭐인 것 같아? 그릇 같아? 네, 맞췄어요. 또 그 친구 만져봐. 만져봐. 뭐 만져볼까? 뭐 같아요? 뭐 같아? 뭐 같아? 뭐 같아? 꺼내지 말고 말해봐. 뭐 같아? 책 같아? 책? 책? 책 이거 맞아? 네가 만든 거? 어, 그렇구나. 자, 우리 친구들 보이지 않고 만져, 만지면서 알 수 있었죠? 이게 볼 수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우리가 마음으로 느끼고 알 수 있어요. 알겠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날마다 날마다 인도해 주실 거예요. 알겠어요? 안 보인다고 성령 하나님이 안 계시다고 안, 말할 수 있어요? 없어요? 어, 성령 안 보인다고 성령 하나님 없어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세요. 알겠죠? 어, 그래, 잘했어.
야, 이거 그네도 있어?
네 개, 네 개 여러 가지 있어. 선택해서 한번 만져봐.
뭐야? 안 한대.
아니 뭐야? 너무 재밌어.
아이, 아니?
잘
아연, 아연아, 이거 뭐야?
꺼내고 싶어가지고.
어.
아니 막 그래서 뭐 어떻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안 돼.
얘 잡아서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블로그. 블로그.
이야,
예수님께서 다친 사람을 어, 고쳐주셨어요. 그리고 와, 우리 친구 이거 뽑았어요. 네, 뽑아볼까요? 우리 예준이 또 넣을까요? 자, 다영이가 넣어보세요. 아, 잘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마음에 모신, 모시게 해주시는 분은 누구시죠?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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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성령님이에요. 성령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예수님 생각을 하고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셨는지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이 어떤 하셨는지
가져가.
배도 있고, 자, 어떤, 어떤 거 뽑아볼까요?
소명이 뭐 뽑을까? 소명아, 소명아 이거 뽑아.
어, 우리 다현이는 와, 이거 뽑았어요. 네, 예수님께서는 거친 바다를 잔잔하게 해주셨어요. 와, 이거 뽑았어요. 네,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사람들을 많이 배불리게 먹여주셨어요. 우리 리나도 뽑아보자.
리나, 리나 뽑아봐. 리나 뭐
리나 뭐 뽑을까? 어, 인형.
예수야 거야. 아, 바구니 할 거야?
어, 이거 뽑을까요? 물고기 두 마리가 도망갔네. 어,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사람들을 먹여주셨고요.
소명, 빨리 흐리면 안 돼.
자, 더 이상 뽑을 거 없나요? 어, 친구 싫어요. 이렇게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예수님이 생각을 하는 사람은 믿음의 키가 자라요.
아들 어디 갔어?
자, 우리 친구들 키가 자라는지 한번 재어볼까요? 자, 키가 재어보자. 자라가는 거예요.
소맹, 소맹 키, 키.
자, 재어보자.
우리 소맹이 키.
아니 기다려.
이야, 어, 이만큼 자랐네요. 점점 점점 자라서 믿음의 키가 예수님만큼 자라가는 거예요.
예주도 가서 예주도 가서
네, 아멘.
네. 일로 와보세요. 우리 친구.
이만큼 자랐네요.
어, 쉬어요. 나 와, 키가 이만큼 자랐어요.
아빠 자연이, 자연이,
점점 점점 자라서 믿음의 키가 예수님만큼 자라가는 거예요.
우리 다 했어. 어.
리나 보자.
오.
가자. 우리 새끼 이만큼 자랐어요.
네, 잘했습니다.
아가, 아가, 아가 키 좀.
자, 믿음이 마음속에 누구시죠? 예수님을 넣어볼게요.
예수님.
우리 친구도 한번 넣어볼까? 우리 우혁이도 해볼까? 붙여보세요. 예수님을 넣어보세요. 붙여보세요. 붙여요. 어, 붙여졌어요. 이야, 네, 어, 꼭 받았어요. 네, 아, 잘했어요. 이렇게 볼까요? 자, 이리 오세요. 뽑아보자. 어? 안에 되게 되게 많아요.
꺼내 꺼내
와, 한번 뽑아보세요.
꺼내.
네, 하나씩 재환이 어떤 거 뽑을까? 배도 있고요. 오, 배도 있어요. 네. 자, 오, 배가 있죠? 예수님께서 이와 보리떡 한 마리가 어디 갔네요.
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사람들을 배부르게 먹여주셨어요. 와, 이거는 이 친구는 다친 사람이에요. 병자예요. 자, 병자를 예수님께서 고쳐주셨어요. 사람들 점점 자라서 예수님만큼 자라가는 거예요.
키가 똑같아. 어, 와, 우성이 키가 이만큼인데 점점점 자라서 예수님처럼 믿음의 키가 자라가세요.
네. 우리 예인이, 어이구, 우리 예인이도 키가 오 센티미터가 되었네요.
네.
점점 점점 자라서 예수님만큼 자라가는 거예요.
우혁아, 승우도 이만큼이야. 우혁이 우리 여기 갈까?
네. <laughs> 우리 우리 우혁 똘똘한 우혁. 자, 보자. 우리 우혁이 얼마만큼 자랐나 보자. 우와, 이만큼 자랐네. 점점점 자라서 예수님만큼 자라가는 거예요. 네, 다 했습니다. 나가시면 돼요.
안녕.
자, 누구세요? 예수님이죠? 예수님을 우리 마음속에 누가 먼저 볼까? 어? 붙여보세요. 오, 오, 너무너무 잘했어. 이야, 우리 우혁이 너무 잘하네요. 자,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셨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자, 내가 뽑고 싶은 거 아무거나 한번 뽑아보세요. 예? 아무거나 뽑아보세요. 네. 아무거나
아무거나 아무거나 하나씩 빨리 뽑아.
아무거나 어, 저 좋은 거 어떤 거 볼까요? 우와. <laughs> 자, 이거는 뭐죠? 개조에 여러분, 예수님께서 거친 바다를 잔잔하게 해주셨어요. 어, 우리 다미가 관을 뽑았어요. 오, 무시해, 무시무시해. 예수님께서 나인성 과부의 죽은 아들을 짠 살려주셨어요. 그리고 어, 이건 뭘까요? 포도주예요. 포도주 항아리. 예수님께서 가나 혼인잔치에서 사람들을 포도주로 많이 먹여주셨어요. 네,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사람들을 많이 먹여주셨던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을 알고 예수님을 마음에 모신 사람은 키, 믿음의 키가 자라요. 야, 우리 친구들이 키가 얼마만큼 자랐나 한번 재어볼까요?
우리 키 다미야, 다미야 이만큼 자랐네.
우와, 재어보세요. 보세요. 어, 점점 점점 자라서 예수님만큼 자라가는 거예요.
여기서 점점점 자라서 예수님처럼 자라가는 거예요.
네, 우리 하은이도 와, 우와, 하은이도 키가 이만큼 자랐어요.
어, 지호야. 우와, 지호도 키가, 지호 키는, 우와, 지호 키가 이만큼 자랐네.
점점 점점 자라서 예수님만큼 자라가는 거예요.
여기 봐봐, 지호 키.
네.
야, 지금 이만큼인데 점점점 자라서 예수님처럼 자라가는 거예요.
다미 쟀어요? 우와, 우리 친구 자, 붙여볼까요? 누가 하면 우리 아연이가 붙여볼래요? 안 떨어져요. 네. 아, 붙였어요. 이렇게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을 모시게 해주시는 분은 누구시죠? 어? 자, 그럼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셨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자, 우와, 여기는 어우, 다 뜯어졌어. 예수님께서 하시, 어떤 일을 하셨을까? 한번 뽑아볼까요? 자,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자, 뭘 뽑을까? 우와, 배도 있고 막 포도 항아리도 있고 막 어우, 막 관도 있고. 어, 우리 우리 주원, 주원이를 뭐 뽑을까요? 응, 뽑아, 뽑아. 자, 아이 뭐 뽑을까?
뭘 뽑을까요? 그러면 사람들이 죽으면 기도하는 거예요. 자, 나인성 과부의 아들이 죽었어요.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짠 하고 살려주셨어요. 자, 이 친구들 다 모르니까 다섯 다 이걸 뽑았네요. 자, 이, 이건 해보자. 자, 이거는 예수님께서 거친 바다를 잔잔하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와, 이건 포도주예요. 예수님께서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떨어진 포도주를 채워주시고 자들 배불리게 먹여주셨대요. 이렇게 예수님께서 성령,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을 알 수 있는 사람은 믿음의 키가 자라요. 자, 우리 친구들 키가 얼마만큼 자랐는지 한번 보자. 이리 오세요.
어, 우리 빨리 키 세고 가보자.
가빈이 일어서세요.
자민이 친구 이름 뭐니?
얼른 얼른 재라, 얼른 얼른 재라.
주원이구나. 우와, 주원이 키가 이만큼이에요.
자, 이리 오세요. 자, 이거 보자. 가빈이
점점 더 자라서 예수님처럼 믿음의 키가 자라가세요.
가빈이 서보자.
어, 우리 아까 또 아영이구나.
자, 우리 가빈이가 이만큼 자랐죠? 점점점 자라서 예수님만큼 자라가는 거예요.
우와, 아영이 키도 이만큼이네. 아영이도 점점 더 믿음의 키가 자라서 예수님처럼 믿음의 키가 자라가세요.
이리 오세요. 아우, 예뻐요. 자, 뒤로 돌아보세요. 우와, 키가 이만큼 자랐네. 점점 점점 자라, 믿음의 키가 자라서 예수님만큼 자라가는 거예요.
자, 우리
네, 다 했습니다.
아, 고생하셨어요.
네.
자, 나가서 줄을 서시면 선물을 또 하나씩 주실 것 같아요.
다 된 거죠?
와, 선생님 고생하셨어요.
안 받았어. 어, 몇 명 남았어? 잠깐만 기다리세요. 몇 명? 어, 맛있게 식사하시고요. 내일도.